또 여러분들이 이런 게 있어요. 지금은 이제 이 세, 세금 자체는 여러 가지로 연결이 되는데요. 자, 이천이십 년에 많이 달라지는 게 세금 문제잖아요. 세금 문제. 그렇죠? 세금 문제가 되면은요, 나중에 이, 이 상가주택 같은 경우에는 토지분 책정과 주택분 책정 자체에서 차이가 또 많이 납니다. 세금 부분에 대해서. 여러분, 여러분들이 이 개별 공시지가가 나오면, 통보가 나오면 상가주택이나 근생건물 갖고 계신 분들은 건물분, 토지분 따로 이렇게 막 하잖아요. 음. 재산세도 건물분, 토지분 따로 나오잖아요.
예, 예.
사실은 그때 이의 신청을 많이 하시는 게 좋아.
음. 아.
토지를 계속 올려야지, 건물보다는. 토지를. 이 한 가지로 끝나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보유하고 계시는 동안에 계속 그게 연장선이에요. 이 상가주택이라.